안녕하세요. 빛과 바람이 머무르는 자리마다 다육식물들이 매일매일 싱그럽게 서로의 이야기를 피워내는 공간, 들꽃피는 언덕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의 마지막 날인 삼십일 일 금요일에 보내드리는 들꽃피는 언덕의 꽃보다 예쁜 다육 소개 영상입니다. 오랜만에 다육식물 소개를 해드리는 것 같은데요. 햇살 좋은 창가에서 옹기종기 모여있는 다육식물들의 이야기와 함께 바쁜 일상 속에서 잠시 쉬어가는 순간을 만나보세요. 햇살을 머금은 듯 붉게 물든 끝자락이 아름다운 다육 마리드입니다. 두툼하고 단정한 잎사귀의 끝에 가시처럼 손톱이라고 하죠. 불꽃처럼 피어오르면서 시간이 지날수록 더욱 짙은 색감으로 변해갑니다. 은은한 빛을 머금은 초록빛과 붉은색의 조화라고 할까요? 그 고운 빛감이 마치 한 송이 꽃처럼 느껴지는 다육식물 마리드. 다육식물 중에서도 소장 가치가 있는 명품 창이지요. 마리드는 환엽이어서 이렇게 잎사귀가 넓고 짧으면서 장미꽃 같은 로제트를 가지고 있는 다육식물 마리드. 단단하고 반듯한 잎사귀에 은은한 붉은 선이 그려지면서 빛의 각도에 따라서 고운 색감이 달라지는 특징을 가진 다육식물 인더스트리아. 연두빛 잎사귀의 손톱 끝에서부터 라인 따라서 붉은 선이 그려지면서 빛을 받은 부위마다 핑크 또는 보랏빛 또는 주황색 또는 붉은빛 이렇게 여러 가지의 색감을 조화롭게 보여주면서 강인함 속에서도 부드러움을 잃지 않는 매력, 시간이 지날수록 더욱 빛나는, 햇살이 닿을수록 더욱 더 붉은 빛이 선명하게 물드는 인더스트리아. 십오 센티미터가 훨씬 넘는 커다란 사이즈의 아이들을 오늘 특가로 만 이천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단정하면서도 고급스러운 인상을 주는 다육식물. 부드럽게 펼쳐진 잎사귀의 끝 손톱에 살짝 물든 진한 분홍빛이 아주 고운 다육 골드바. 햇살을 받으면 은은한 황금빛 광택이 돌면서 마치 햇살을 품은 듯 따뜻한 인상을 줍니다. 단아하면서도 우아한 색감이 돋보이는 그런 모습이고요. 시간이 지날수록 더욱 깊은 빛을 담은 다육 골드바. 생육이 왕성해서 햇살이 좋은 환경에서 더욱 선명한 색감을 유지한다고 합니다. 십오 센티미터 정도의 커다란 사이즈의 아이들 특가 육천 원에 만나보실 수 있는 골드바 소개드렸습니다. 두껍고 통통한 장미꽃 모양의 로제트. 잎사귀 끝에 손톱에 붉게 물드는 모습이 적금을 쌓는 듯 예쁘게 변해가는 데서 유래된 상점별 그런 애칭이라고도 하는 말이 있어요. 햇살을 모으고 시간이 빚어낸 색감이라 할까요? 조용하게 붉어지는 카시오 적금, 짝이 드리워진 백분이 있어서 훨씬 더 고급스러움을 더해주는 카시오 적금은 팔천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넓은 잎사귀의 가장자리에 붉게 물드는 것이 특징인 당인금. 그라데이션처럼 번지는 노란과 연두빛의 조화를 이루는 모습이 햇빛이 충분할수록 붉은 색감이 더 선명해지고 화려한 색 대비 속에서도 아주 부드럽고 따뜻한 인상을 주는 당인금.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꽉 차고 넘치는 커다란 사이즈의 아이 만 이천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겠고요. 여기에 때 자구가 달려있는 군생으로 되어 있는 아이들도 만 오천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맑고 투명한 감이 도는 연한 녹색 잎사귀가 빛의 각도에 따라서 맑고 투명한 선이 드러나 보이는 라이프 티그라. 햇살을 받으면 잎사귀의 그 선명한 연두빛이 더욱 살아나면서 촉촉하고 싱그러운 인상을 주는 라이프 티그라, 커다란 대품 군생을 팔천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다육식물 중에서 꽃이 가장 화려하고 아름다운 다육식물이라고 할 수 있는 벨루스.
봄과 초여름에 선명하고 붉은색의 별 모양의 꽃을 피우는 벨루스. 화려한 색감과 대비되는 아주 잎사귀의 그 단정함이 조화를 이루기도 하는 벨루스는 자구를 잘 달아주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하나의 얼굴에서 지금 이렇게 자구가 수를 헤아릴 수 없을 만큼 많은 식구를 거느린 벨루스의 모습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는데요. 녹갈색의 잎사귀에 가장자리 라인 따라서 붉게 물들기도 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벨루스. 식물 중에서도 그 미모가 뛰어난 모습이 특징인 머큐리. 이 머큐리는 환엽의 모습으로 좀 다져진 아이들이에요. 좀 더 큰 사이즈로 성장 중에 있는 머큐리의 모습도 보이는데 손톱 끝에서부터 환엽으로 아주 다져지는 모습이 멋스럽고 예쁜 머큐리, 아주 착한 가격 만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겠고요. 환엽 쉘미르. 쉘미르는 환엽이어서 이렇게 정말 연꽃 같은 모습 또는 장미꽃 같은 모습의 로제트를 보여주는 이 쉘미르는 환엽으로 아주 멋스러움을 보여주는 아이들이고요. 지금 좀 더 작은 사이즈의 아이들 부담 없는 가격에 만나보실 수 있는 쉘미르는 만 육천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환엽의 모습으로 굉장히 예쁘고 고급진 모습을 보여주는 아이들이고요. 동글동글한 잎사귀에 유난히 빨간 손톱이 위로 향해 있는 그 모습이 아주 멋스러운 우리 연느. 지금 구 센티미터 화분에 꽉 차고 넘치는 정도의 이런 모습의 우리 연느 팔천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겠는데요. 이 아이들은 잎사귀 전체가 진한 녹색에서 살짝 핑크빛이 드리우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투명한 연두빛에 반짝반짝 빛나는 젤리의 모습 같은 그런 모습의 옥눈이라고 하는 아이들인데요. 이 아이들은 굉장히 맑고 투명해요. 그리고 동글동글한 이 잎사귀에 손톱 끝에서부터 서서히 핑크빛으로 물들어가는 모습이 아주 멋스러운 아이들이죠. 이 아이들은 묵으면 묵을수록 요 잎사귀 전체가 맑고 투명하게 반짝반짝 빛나는 모습이 특징인 옥눈, 이두 군생하는 아이들도 있고요. 그리고 붉게 물드는 모습이 예쁜 아이들이에요. 이 아이들은 허니 핑크라고 하는 아이들인데 이 아이들도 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들인데 여름 내내 올해 여름 너무 더웠잖아요. 차광막을 좀 강하게 쳤더니 좀 많이 물이 빠져 있다가 지금 요즘에 이렇게 또 다시 물이 들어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는 허니핑크. 지금 십이 센티미터 화분에 꽉 차고 넘쳐요. 이 아이는 십오 센티미터가 훨씬 넘을 듯한 요런 사이즈의 아이들, 자구도 이렇게 하나씩 달고 있는 아이들 만 팔천 원에 소개해드리고요.
붉은 빛과 초록빛이 어우러진 잎사귀의 그 단정한 모습, 햇살을 받을수록 짙은 와인색으로 물들면서 잎사귀의 끝이 선명하고 아주 붉게 타오르는 게 특징인 와인 파티는요, 빛의 강도와 온도에 따라서 색감의 변화가 아주 뚜렷하고요. 하나의 식물 안에서도 아주 다채로운 그라데이션을 즐길 수 있습니다. 단정한 잎사귀의 그 배열 속에서도 깊고 우아한 색감이 더해져서 아름답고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자아내는 품종이지요. 햇살이 닿을 때마다 살짝 반짝이면서 숨쉬는 초록빛 별. 그 이름은 제이드 스타입니다. 시간이 흘러도 변치 않는 고요한 아름다움이 있어요. 자연이 선물한 작은 별빛 하나가 당신의 하루를 환하게 물들여줄 듯 합니다. 독특한 색감을 보여주고 있는 제이드 스타. 환엽의 모습으로 단단하게 다져진 제이드 스타 금. 잎사귀를 자세히 보시면 산반으로 금이 드리워져 있는 모습이 아주 멋스럽고 고급진 모습을 보여주고요. 요 아이들 색감이 물이 들면 또 훨씬 더 고급진 모습을 보여주는 제이드 스타 금 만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은은한 연두빛 잎사귀에 크림색 무늬가 섞여 있어서 부드럽고 온화한 인상을 주는 몰게인금은 햇살을 머금은 듯 따뜻한 빛을 띄우는데요. 도톰하면서 단아한 잎사귀 전체에 물을 머금은 듯 윤기가 흐르면서 전체적으로 안정된 로제트 형태를 이룹니다. 빛의 양과 온도에 따라서 잎사귀의 색감이 변해가면서 사계절마다 다른 매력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금이라고 하면 예, 녹색의 잎사귀에 금줄이 하나둘 있는 것도 금이지만 이렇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전체적으로 골고루 잎사귀 가운데 녹이 있고 가장자리에 금이 드리워진 복륜금이 훨씬 더 고급지고 가치가 느껴지는 아이들이고요. 지금 보시는 요 모습은 요 복륜의 요런 아이들이 번식을 하는 과정에서 금이 발현이 늦어져서 살짝 금이 많이 나타나지 않는 그런 모습의 아이들. 제가 몰게인 금 무지라고 말씀드렸는데 무지라고 하기에는 그렇고 금의 유전자가 담겨져 있는 아이들이지요. 근데 금이 아니어도 지금 이 아이들의 로제트라든가 색감을 보시면 상당히 예쁘고 멋스러워요.
몰게인금. 그리고 또 하나의 아주 아름다운 다육식물 퀸즈마리아 금. 이름 그대로 금 중에서도 여왕 같은 모습이에요. 이 아이들은 환엽이기도 하지만 안으로 이렇게 오므라진 모습이 마치 연꽃과도 같은 모습이고요. 금이 골고루 아주 산반으로 너무도 예쁘게 잘 들여져 있는 퀸즈마리아 금. 요런 아이들도 지금 만 원 정도면 사실 굉장히 착한 가격에 만나보실 수 있는 묵은둥이들 퀸즈마리아 금을 소개드리고요. 연두빛깔의 장미꽃과 같은 모습 환엽이고요. 너무 예쁘죠? 연두장미 금. 연두장미 금이 지금 현재 이 아이들은 한 십오 센티미터에서 십팔 센티미터 정도 될 정도로 커다란 사이즈의 아이들 삼만 원에 소개드리는데요. 좀 더 작은 사이즈의 아이들은 좀 더 저렴한 가격에 만나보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지금 십팔 센티미터 화분에 이렇게 꽉 차는 정도의 커다란 모습의 연두장미 금. 연두장미금은 유난히 이렇게 붉게 물들거나 그러지 않아도 그 연두빛의 멋스러움이 있는 아이들이고요. 하늘의 빛이 잎사귀에 머물고 고요한 숨결 속에 반짝이는 생명. 시간이 만들어낸 무늬 하나하나 그 안에 담긴 자연의 이야기. 빛을 담은 이름 천형. 소리 없이 피어나는 품격의 아름다움이 있는 다육식물인데요. 이 아이들이 꽃이 피면 또 아주 색다른 모습이고요. 지금 보시는 잎사귀만으로도 독특한 모습을 보여주는 천형 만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요즘 코노피튬 리톱스가 이렇게 꽃을 예쁘게 피우고 있는데 제가 사실 이렇게 자주 얼굴을 접하지 못하다 보니까 꽃이 지는 모습을 잠시 보여드렸습니다. 리톱스 모듬이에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얼굴 숫자가 엄청 많죠. 이렇게 아주 개수가 많은 리톱스 모듬 만 이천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는데요. 리톱스도 보면 이 모습이나 색감에 따라 다 이름이 다르잖아요. 작은 돌처럼 보이지만 그 안에 생명이 조용히 숨쉬고 있습니다. 뜨거운 햇살 아래서도 단단하게 고요히 살아가는 생명, 시간이 멈춘 듯한 그 자리에서 하늘빛을 머금은 초록빛의 숨결이 자연이 만든 신비 아닌가 싶습니다. 이 작은 돌멩이 같은 꽃의 이름은 아름다움 그 자체지요.
코노피튬 중에서 로스치라고 하는 아이들인데 지금 이 얼굴 숫자를 세아릴 수가 없을 만큼 분질을 했어요. 여름에 잠자는 시기 지나고서 지금 아직 지금 지저분해 보이잖아요. 탈피를 하면서 아직 껍질이 덜 벗어졌어요. 억지로 떼어내지 않는 게 좋다고 해서 제가 떼어내질 않고 있는데 지금 보시는 이 아이들은 코노피튬 중에서도 축전 그리고 또 빌로붐 요런 아이들이에요. 이렇게 얼굴 숫자가 많은 커다란 요런 아이들을 모두 다 그냥 만 원씩에 그냥 일률적으로 제가 소개해드려요. 차오바니, 차오바니, 빌로붐 요런 아이들 너무도 깔끔하고 예쁜 모습인데 지금은 탈피 후에 지금 깨어나는 모습이어서 다소 지저분해 보일 수는 있지만 요 아이들이 꽃이 피면 그렇게 화려하고 또 예쁘잖아요. 한때는 귀하다 못해 굉장히 고가의 유통이 되던 명품창 토스카넬리. 이 토스카넬리의 특징은 다른 어떤 다육보다도 이 손톱이 굉장히 빨갛고 길어요. 이 긴 손톱을 하늘을 향해서 치켜 올리고 있는 모습이 아주 멋스러운 아이들인데요. 지금 보시는 이 아이는 첼로 군생, 삼두 군생이고요. 이 아이들이 초록초록한 아이들인데 이렇게 묵은둥이다 보니까 햇살을 받으면서 점점 점점 초록빛에서 연두빛 그리고 황금빛으로 물이 들어가는 과정에 있습니다. 지금 베로니카 잠시 보시고 계시고요. 베로니카도 귀한 명품 창 중에 하나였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연두빛에서 이 라인 따라 진하게 붉게 또 물이 들어가는데 이 아이들은 전체적으로 잎사귀가 물드는 게 아니라 라인 따라 물드는 게 특징이고요. 또 진한 자주빛으로 물이 들어가는 엔젤리나, 이 아이들도 진하게 자주빛으로 물이 드는 모습의 엔젤리나가 여름 내내 물이 빠져 있다가 요즘에 또 다시 요즘에 아침 저녁으로는 쌀쌀하면서 낮에 햇살은 따갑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물이 들어가고 있는 모습 잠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올해 여름이 유난히 덥고 습했기 때문에 좀 저도 다육식물들을 많이 잃었습니다. 하지만 좀 차광막을 다른 연희해보다 조금 강하게 했더니 아이들이 좀 물이 많이 빠져 있다가 요즘 들어서 이렇게 물이 들어서 또 예뻐지기 시작을 하는 것 같아요. 가이아도 이 아이들이 굉장히 커다랗고 예뻤던 아이들인데 여름 내내 너무 못난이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가 요즘에 이렇게 또 예쁘게 물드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잠시 소개해드리고요. 제브리나 마리아, 요 아이는 솜니엄이네요. 솜니엄 요 아이들도 삼만 원씩 유통이 되던 아이들인데 제가 오늘 그냥 만 원에 소개를 드려요. 솜니엄도 환엽으로 빨갛게 물드는 아이들인데 지금 물이 들어가고 있는 과정, 색감이 아직은 조금 어색하지만 그래도 예뻐지고 있습니다.
진한 보랏빛으로 물이 들어가고 있는 보라수연. 보라수연도 요 얼굴 하나가 이렇게 육천 원 하는 아이인데 요 아이들이 지금 얼굴 두세 개로 분질을 해가면서 이렇게 군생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보라수연 육천 원이면 착한 가격이죠. 요 가운데 쪽에 보세요. 물들고 있죠. 그리고 우주목 백금이에요. 우주목 백금인데 지금 이 아이들도 사이즈가 아주 좋아요. 너무 크지도 않고 너무 작지도 않고 지금 요 아이들이 이렇게 잎사귀 개수를 보시면 어느 정도 크기 이제 가늠이 되시죠? 이 아이들은 뭐 키를 재서 소개를 드릴 수도 없고 이 분질을 하면서 자꾸 새로운 가지가 나오고 있는데 요렇게 아주 단단하게 다져진 모습의 우주목 백금을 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도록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요 아이도 환엽으로 너무 예쁘죠. 이렇게 동글동글한 이렇게 예쁜 모습의 요 아이. 근데 사실은 이 아이는요, 제가 이름을 잃어버렸어요. 저도 이 얼굴이 어떤 아이였던가 생각이 안 나요. 지금 보시는 요 아이는 레드 다이아몬드 베라. 이 아이들이 굉장히 이렇게 얼굴 하나로 컸던 아이들인데 분질을 해서 이렇게 이두가 됐는데 여름 내 초록초록 하더니 요즘에 이렇게 붉게 물이 들면서 예뻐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또 잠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명품창 맥라이징. 맥라이징이 다른 아이들보다 약간 색감이 선홍색으로 붉은 게 아니라 좀 더 진한 빛으로 무게감이 있게 붉게 물드는 아이들이거든요. 이 엽성을 보세요. 굉장히 통통하고 예뻤던 아이들인데 이 아이들 지금 색감이 아주 애매하죠. 물드는 중에 있습니다. 이렇게 예쁜 아이 아주 착한 가격으로 한번 소개해 드려 보고요. 세리라고 하는 아이인데 블랙 시리즈라고 그러죠. 지금은 약간 자주빛으로 물들고 있는데 이 아이들이 물이 진하게 들면 검은빛에 가깝게 물이 드는 아이들이에요. 아주 상당히 예쁘고 멋진 아이들인데 육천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겠고요. 베라가모, 명품창 베라가모, 제가 명품창 베라가모를 소개해 드릴 때는 이렇게 잎사귀가 길쭉길쭉 했었는데 이 아이들이 여름 나고 지나면서 이렇게 묵으면서 환엽으로 변화를 했어요. 환엽으로 이렇게 예쁘게 꽃처럼 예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베라가모 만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겠는데요. 잎사귀 길었던 모습의 그런 어린 모습이 아니고 성장을 해서 아주 예쁜 아가씨처럼 변해 있는 모습의 베라가모예요. 사이즈는 그렇게 크진 않아요. 지금 칠 점 오 센티미터 화분인 거 보면 보통 육, 칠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들인데 이렇게 아주 예쁜 얼굴이고요. 핑크 에이스.
아이들도 백분이 드리워진 어, 하늘색이라고 그럴까요? 약간 그 옥빛의 그런 초록빛이 아닌 옥빛의 바디에 진하게 핑크빛으로 물이 들면서 점점 점점 보랏빛에 가깝게 물이 드는 게 아주 특징인 멋스러운 아이들이고요. 지금 보시는 이 아이는 키메라금. 키메라금이 제가 밭에다 이렇게 심어놨더니 여름에 많이 다른 아이들은 잃었는데 이 아이는 너무 예쁘게 지금 얼굴을 보여주고 있고요. 헬리아 창 중에서도 붉게 물드는 모습이 아주 특징인 아이들이죠. 헬리아 환엽의 모습으로 이렇게 예쁘게 다져진 모습을 잠시 보시고 계시는데요. 사이즈가 이 아이들도 십이, 삼 센티미터가 좀 넘는 정도의 헬리아를 잠시 소개해 드려보고요. 환엽 스텔라 예쁘죠? 초록초록하던 스펠, 스텔라가 라인 따라서 며칠 사이에 이렇게 예쁘게 붉게 연지곤지 찍은 듯이 이렇게 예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스텔라도 한때 굉장히 귀했던 명품 창이기 때문에 가격대가 많이 있었던 아이들이에요. 슈퍼 와인이라고 하는 아이인데 이 아이도 붉은 빛에서 약간 자주빛에 가깝도록 이렇게 무게감 있게 진하게 물이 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슈퍼 와인. 이 아이도 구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들을 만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겠고요. 좀 더 진하게 물들면 훨씬 더 아름다운 모습으로 물이 드는 아이들이고요. 아메스트로. 아메스트로 지금 이 아이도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이렇게 풍성하게 심겨져 있는 아이들, 붉게 물이 들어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아메스트로 이렇게 커다란 아이를 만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겠고요. 요즘에는 다육식물이 너무도 가격대가 많이 착해져서 정말 부담 없이 만나보시는데 부담이 없으실 것 같아요. 석연화 금이 이렇게 예쁘게 군생을 이루고 있어요. 지금 얼굴이 한 대여섯 개가 넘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한 몸 군생으로 이렇게 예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석연화 금이 있어서 제가 잠시 또 지나가면서 소개를 드려보고요. 예, 밭의 한쪽에서 이렇게 예쁘게 성장을 하고 있는 몰게인금, 이렇게 또 물이 들면 좀 더 붉게 물이 들어가는 모습이고요. 아직 물이 좀 덜 들은 아이들은 좀 더 초록초록하지만 그 나름대로 멋이 있어요. 지금 보시는 이 아이들도 환엽 스텔라 굉장히 커다란 대품 사이즈의 아이들이었는데 여름 내 하엽지면서 요 아이가 이렇게 금으로 발현을 했어요. 이게 열화현상인가 봤는데 열화현상이 아니고 금 줄이 보이시나요? 이렇게 변이금으로 성장을 하고 있는 스텔라. 지금 요게 십오 센티미터 화분이에요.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넘치도록 컸던 아이인데 하엽으로 인해서 조금 줄었지만 아주 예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세인트루이스 금, 요 아이들이 한몸 군생이에요. 한몸 군생으로 이렇게 한 가족을 이루고 있는 모습이 너무 예쁘죠. 세인트루이스 금은 하얀 백금으로 너무 예쁜데 요 손톱 끝에서부터 핑크핑크 물들어가는 모습이 굉장히 고급스럽고 예뻐요. 가격 대비 너무 예쁜 아이들. 지금 요렇게 뭐 이두인 아이도 있고 그런데 만 오천 원에 소개드리고요. 요 아이는 안동 정화금이라고 하네요. 근데 좀 색다른 모습이고 안동 먼디금하고는 또 다른 모습이고요. 요즘에 금 종류도 굉장히 다양하게 많아서 제가 금 농장에서 이렇게 또 몇 점 선물을 받았어요. 그런데 안동 정화금 아주 예쁜 모습이고요. 색감도 독특해요. 그리고 지금 보시는 이 아이는 살짝 물이 빠졌지만 빨갛게 물이 들어가면 너무도 멋스러운 아이들, 아카이썬 환엽으로 아주 묵은둥이가 되어 있는 요 아주 멋진 모습의 아카이썬 잠시 보여드리면서 여기서 오늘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밝은 햇살 아래 반짝이는 다육이처럼 우리의 일상도 오늘 조금 더 싱그럽게 자라나길 바라면서 다음 시간에 또 예쁜 다육과 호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편안한 시간 보내세요.